너 구독 눌렀어? 나 좋아요도 눌렀어, 임마. 설마 안 눌렀어요? 야, 그 영화 재밌지 않았냐? 그 영화 한번 또 보고 싶더라. 아, 그 영화? 어, 재밌었지. 음, 어, 하늘이, 하늘이 아주 파랗네. 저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? 어, 무슨 얘기하고 있어? 방금 장면에서 다들 생각하셨겠지만 제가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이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이야기를 집중을 못하고 있습니다. 그 사람 심리 파악을 어떻게 해봐야 될까요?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뭔가 속이는 게 있어서 속이는 게 있어서 미안해서 눈을 못 마주치고 아, 일부러 시선을 이렇게 아, 좀 피하는 유형이 하나 있고, 그냥 이 이야기 너무 지루해. 아, 또 이 이야기 시작이네. 아, 다른 거 했으면 좋겠다. 음, 하면서 다른 이야기를 어떻게 빼나갈까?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두 명 다, 이 두 유형 전부 좋은 사람들은 아닙니다. 뭔가 내 이야기를 지루해하고 나에게 뭔가 숨기고 있는 이 두 유형의 사람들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짧은 심리상식, 상대방과 대화를 나눌 때 상대방이 이렇게 두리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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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린다면 그 상대방과는 가까운 관계를 두지 않아도 된다 입니다. 뭐야? 아직도 구독 안 누른 것 같은데? 이상하네.